저렴한 전세를 찾는 분들에게 좋은 임대주택이 나왔습니다. 지방도시공사에서 공급하는 전세임대주택은 전세 보증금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는 임대주택입니다. 임대보증금의 오 퍼센트만 입주자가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육십 제곱미터 이하부터 가능하며 가구원 수에 따라 면적에 제한 없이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경기주택도시공사의 기존주택 전세 임대 입주자 수시모집 공고를 소개해 드립니다. 지에이치의 기존주택 전세 임대 사업은 원하는 주택을 직접 물색하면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지원 한도액 범위 내 보증금을 지원해 드립니다. 사업지역은 경기도에 있는 서른한 개 시, 군이 해당되며 직접 물색하여 선택할 수 있는 대상 주택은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이 가능합니다. 다만 일 인 가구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면적으로 제한되며 사 인 이하의 가구는 팔십오 제곱미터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자녀 가구 또는 오 인 이상의 가구는 면적에 관계없이 선택 가능합니다. 전세 보증금 한도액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한데요. 입주자가 부담해야 하는 전세 보증금은 지원 한도액 범위 내 오 퍼센트입니다. 그럼 임대 조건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임대 기간은 기본 이 년이며 최대 구 번 갱신할 수 있어서 최대 이십 년간 거주할 수 있고 전세 또는 보증부 월세로 계약 가능합니다. 임대 보증금 지원 한도액은 일억 삼천만 원으로 최대로 지원받을 경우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일억 이천삼백오십만 원을 지원해드리며 입주자가 부담해야 하는 보증금은 전세 보증금의 오 퍼센트로 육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며 지원 한도액을 초과하는 주택을 선택하는 경우 최대 보증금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다만 입주자가 지원 한도액을 초과하는 보증금은 입주자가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그리고 지원받은 전세 보증금은 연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의 이자를 입주자가 월 임대료로 부담하셔야 하는데요. 보증금 및 월 임대료 계산이 필요한 분들은 임대조건 산정 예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경기도 내 사업 대상 시 군에 거주하는 무주택세 대구성원으로 다음 세부 자격에 해당하셔야 하는데요. 세부 자격에 해당되는 유형은 생계급여 수급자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한부모가족지원법에 해당하는 보호 대상 한부모가족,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장애인으로서 전년도 가구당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영구임대주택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분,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의 수급권자 또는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는 고령자가 있습니다. 세부 자격 유형 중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준과 영구임대주택 자산 기준은 일 인 가구일 때 월 소득 삼백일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사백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사백칠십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오백삼십삼만 원 이하, 오 인 가구는 오백육십이만 원 이하여야 하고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부채를 제외한 총자산이 이억 오천오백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청 절차 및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선착순으로 목표한 공급 규모가 모두 계약 완료할 때까지이며 신청 접수가 과다할 경우 접수가 조기 중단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로 거주지 주민센터 또는 동사무소로 방문 접수하는 방법과 경기주택도시공사로 우편 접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편은 경기주택도시공사 전세, 임대 일부 수시모집 담당자 앞으로 신청서와 제출, 서류를 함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대상자에 선정되신 분들은 입주를 희망하는 주택을 직접 물색하셔서 선택하면 되는데요. 해당 주택이 전세임대주택에 적절한지 검토한 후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신청 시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다음과 같은데요. 공급신청서, 개인정보, 금융정보 제공동의서는 접수 장소에 비치되어 있으며 따로 준비하셔야 하는 서류는 주민등록등본, 신분증, 세부 자격 확인 서류 등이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지에이치 콜센터 일오팔팔 공사육육 또는 담당 부서로 문의 가능합니다. 오늘은 지에이치에서 공급하는 선착순 기존주택 전세임대주택 모집 공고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예산이 소진될 시 조기에 마감될 수 있으니 전세임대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고문을 한 번 더 확인해 불이익 없도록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